어서 오세요. 감꽃마을입니다. 2강 주어는 명사지요. 그럼 주어는 명사라고 명사를 쓰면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명사만 쓰면 안 돼요. 그러면 명사 앞에 무엇인가 와야 되는 것이 있거든요. 그 세 가지가 오는 것을 오늘 설명드려서 주어는 명사다. 그 명사를 정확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압축, 요약, 반복, 그리하여 해석, 문법, 단어로 결국은 오늘도 서술형 영작, 영어로 편안하면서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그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질문, 주어입니다. 주어가 뭔데요? 주어. 모든 영어 문장의 출발은 주어거든요. 그러면 주어는 동사 없는 주어는 없어요. 그럼 동사가 뭔데요? 동사. 동사는 간단히 동작이거든요. 동작. 동작은 가만히 있나요? 움직이나요? 뭔가를 하지요. 하다로 해석이 됩니다. 그것이 동사라고 정의를 내려도 괜찮습니다. swim이 뭐예요? 수영하다, 움직이죠. 요게 동사입니다. 플레이는요, 놀다요. 다가 뭐라고요? 동사입니다. 그러면요, 질문이 있습니다. 누가 수영하는데요? 누가 연주하고 노는데요? 누가? 누가? 그 누가에 해당되는 말이 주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면서 1강 복습하겠습니다. 주어 있죠? 주어는 뭡니까? 예, 명사입니다. 오늘 또 주어는 명사다가 기본 바탕으로 강의가 준비돼 줘야 돼요. A boy swims well. 소년이 수영합니다. well 잘하지요. 그런데요, swim 밑에 동사를 보세요. 동사지요. 동사가 뭐라고요? 수영하다예요. 다. 다가 동사란 말입니다. 누가 수영해요? 누가? 누가? 소년이 하지요. 그래서 소년은 곧 주어가 됩니다. 그래야면 되겠어요. 다음, The girl plays here. 그 소녀는 여기서 놉니다. 플레이 밑에 동사 나왔죠. 동사가 뭔데요? 놀다. 다예요. 누가 놀아요? 그 소녀가 놀지요. 그 누가, 누구에 해당되는 말이 뭐라고요? 예, 주어입니다. 소년이 수영을 잘합니다. 그 소년은 여기서 놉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요. 그런데 오늘은 한 가지 봐줘야 돼요.
주어는 주어인데 주어는 명사 맞죠? 명사 앞에 이렇게 뭐가 와야 돼요. a가 와야 주어가 정확해져요. 여기는 the가 왔지요. The가 와야 이 문장이 정확해져요. 그게 무슨 말인데요? Boy나 소녀 앞에 뭐가 왔습니까? 관사가 오지요. 이 부정관사 a, an, 정관사 the 있죠. The. The가 꼭 와줘야 됩니다. 관사가 와줘야만이 주어가 정확한 영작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또 넘어갑니다. 정리 점검입니다. 다음 문장의 주어, 동사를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This baby goes there. 이 아기는 저기에 간다. Go가 뭔데요? 가다죠, 가다. 다가 뭐예요? 그럼요, 동사. 누가 가요? 누가? Baby 아기가 가잖아요. 그죠? 그럼 아기가 곧 주어가 됩니다. 주어 맞죠? 이 아기는 저기에 간다. That friend, 저 친구는 comes here, 여기에 온다. Come이 뭐라고요? 오다. 다니까 동사지 뭐예요. 여기 오지요? 누가요? 누가? 친구가 오잖아. 친구가 있어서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어 맞죠? 그럼 이렇게 주어 동사가 뭔지 이제 알았죠? 그런데요. 요게 주어입니까? 주어 아닙니까? 요게 주어 맞죠? 근데 주어는 명사인데 baby 명사 맞습니까? 친구 명사 맞습니까? 친구가 뭐예요? 부르는 거잖아. 아기야 부르면 명사 맞죠? 친구도 명사 맞죠? 명사 앞에 뭐 왔습니까? 오늘 보세요. This라는 이 지시 형용사가 왔어요. That이라는 저 지시 형용사가 왔어요. 지시 형용사가 뭔가요? 지시는 이것 저것 지시한단 말이야. 맞죠? 그리고 baby를 이래 꾸며주죠. 이 아기하고 아기를 이래 꾸며주죠. 저 친구하고 친구를 꾸며주죠. 꾸며주는 게 우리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this와 that은 지시 형용사라고 말한다. 앞으로 이 용어가 계속 되어줘야 되겠죠. 정리. 주어입니다. 주어가 뭔데요? 주어는 뭐뭐 하다라는, 그죠? 가다, 오다처럼 동사가 있겠죠. 누가 가나요? 누가 오나요? 누가지요? 누가 뭐 하느냐 하는 이 누가가 바로 뭐다? 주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앞에 관사가 있었지요. 이번에는 뭐 있습니까? 지시, 형용사, this, that이 나왔었죠. 그죠? 예, 그걸 기억해 두세요. 동사가 뭔데요? 동사는 뭐뭐 하다지 뭐, 그렇죠? 예, 하다, 다 했다. 움직이지요. 그러면 주어는 뭡니까? 어떤 하다 움직이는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누가? 누가 움직여요? 이 누가가 바로 뭐다? 그럼요. 누가가 주어지요. 예, 요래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는 항상 함께 있어야 한다. 그렇죠?
주어는 뭐라고요? 명사. 명사입니다. 명사 앞에 뭐가 와야 될까요? 오늘 그 공부란 말입니다. 그죠? 주어. 주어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어는 뭡니까? 명사. 1강에서도 주어는 명사다. 이 한마디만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어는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거든요. My parrot. Parrot이 앵무새예요. Speaks well. 나의 앵무새는 말을 잘한다. Speak가 뭐라고요? 말하답니다. 다가 뭔데요? 동사. 누가 말합니까? 앵무새가. 앵무새가 곧 주어 되겠죠. 그렇죠? 주어는 뭡니까? 예, 주어는 명사가 와야 돼요. 명사. 동사 안 돼요. 명사입니다. Parrot이 명사입니다. 명사가 뭔데요? 명사는 이름, 명찰, 명단, 명 부르는 거. 그럼 parrot이 앵무새죠. 앵무새야 아빠 하고 말해봐. 그쵸? 앵무새야 부르면 되죠. 그래서 parrot은 명사가 되는 거예요. Your baby eats well. 너의 아기는 잘 먹는다. Eat 뜻이 뭐라고요? 먹다. 다 맞죠? 다니까 요거는 동사입니다. 누가 먹어요? Baby 아기가 먹지요. 아기가 주어가 됩니다. 주어는 뭐다? 예, 주어는 명사입니다. 동사는 안 됩니다. 그렇죠? 명사가 뭐라고요? 부르는 것. 아가야 부르지요. 그렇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Parrot이 명사지요. Baby가 명사지요. 앵무새야 아가야 부르지요. 그런데 앞에 뭐 왔습니까? 그냥 앵무새만 쓰면 안 돼요. 여기서는 소유격이 왔죠. 소유격이 나의, 너의, 그의, 그녀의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이 소유격이 왔습니다. 요 소유격이 꼭 와야 된다, 안 와야 된다? 와야 된다. 무엇에 따라서요? 필요에 따라서 오늘은 소유격이 왔다는 거. 이제 세 가지가 뭐 왔었지요? 관사 왔었지요. 지시형용사 왔었지요. 소유격 왔었지요. 예. 기억해두고 정리. 동사가 뭔데요? 동사는 뭐뭐하다. 맞죠? 성명, 명사는요. 부르는 것 맞죠? 요래하면 되겠습니다. 예. 뭐 기억하시라고요? 관사, 지시형용사, 소유격 세 가지를 지시하면서 넘어갑니다. 명사 앞에 뭐 오더나요? 명사 앞에 뭐 와야 돼요? 와야 됩니다. Cat sleeps here. 고양이는 여기서 잔다. 고양이는 여기서 잠잔다. 아무 이상이 없습니까? 위에 문장을 해석해 보세요. 이 문장은 틀렸어요. 왜요? 여기 명사잖아요. 그죠? cat이 명사 맞죠? 명사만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명사 앞에 무슨 말이 와야 정확한 문장이 된다고요. 여기 와야 되는 게 뭔지를 우리 공부하자 이 말입니다. 그게 뭔가 하면요. 고양이가 여기서 잠자지요.
그런데 고양이 앞에 삼각형이 와요. 삼각형. 어? 삼각형이 뭐예요? 예, 오늘 삼각형을 공부하고자 하는 거예요. 주어는 명사는 이제 됐잖아요. 그죠? 삼각형을 공부해야 돼요. 위에 문장을 해석하세요. 삼각형이 왔나요? 왔으면 이제 됩니다. 삼각형이 뭔데요? 그 삼각형이 바로 뭔가 하면요. 앞에 관사 있었지요. 지시형용사 있었지요. 소유격 있었지요. 이것이 삼각형이에요. 요 세 가지를 다시 한번 확인, 점검 넘어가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주어는 명사를 해놓고, 아, 명사만 쓰면 되는 줄 알때만 그게 아니었다. 그죠? 앞에 무슨 말이 나오는데 이 삼각형을 꼭 기억해 줘야 돼요. 항상 명사 앞에는 삼각형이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이 삼각형이 있어야만이 정확한 명사의 표현이 맞습니다. 그 삼각형이 뭔가 하면요. 첫 번째 관사입니다. 두 번째 소유격입니다. 세 번째 지시형용사입니다. 관소지, 관소지, 관지소 마음대로 하세요. 예. 자, 지소관 뭐 외우고 싶은 대로 외워주세요. 한번 보겠습니다. 고양이가 양양아 명사 맞죠? 불러도 되지요? 명사지요? 고양이가 우리가 명사라는 거 알아요. 그죠? 명사 맞죠? 그러면 고양이 앞에 뭐 해야 됩니까? 첫 번째 관사 a가 왔죠. 요 a가 왔잖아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정관사 the가 왔죠. 요 the 맞죠? 요렇게 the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소유격이 왔죠. 나의, 너의 요렇게 소유격이 왔다. 맞죠? 그 다음에 지시 뭐 왔습니까? 형용사가 왔습니다. 이것이라고 지시하면서도 꾸며주니까 이렇게 지시 형용사가 요렇게 왔다. 저 가리키며 지시하면서 수식해주니까 지시 형용사가 이렇게 왔다. 자, 명사 앞에 뭐 온다고요? 요렇게 관소지 세 가지가 기본으로 온다. 이걸 기억해 줘야 돼요. 근데요, 왜 하필이면 삼각형을 그려놨을까? 그죠? 예, 요것도 우리가 중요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일단 뭐만 기억하라고요? 관사, 소유격, 지시형용사만 기억해 주세요. 요거 됐죠? 한 마리 고양이, 그 고양이, 나의 고양이, 너의 고양이, 이 고양이, 저 고양이 이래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넘어갑니다. 주어는 명사지요. 주어 앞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같은 말로 주어 앞에는 명사 앞에입니다. 명사. 그렇죠? 부르는 거. 명사 앞에 무엇이 오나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그려놨죠. 여기 뭐죠? 한 마리, a는 하나지요. 한 마리 고양이. the는요. 그 고양이. 한 마리 고양이, 그 고양이. 됐죠? 요게 바로 뭐다? 관사입니다. 관사. 관사 맞죠? 그러면 나의 고양이, 나의 고양이 됐습니까? 나의, 요게 소유격입니까? 예, 소유격입니다. 나의, 너의, 그의, 그녀의 등등의, 그죠? 이 고양이, 이게 뭡니까? 이 하고 지시하면서 수식해 주죠. 이 고양이. 그래서 지시 뭐다? This, 이거, 이 고양이, 그죠? 지시했죠. 플러스 이래 꾸며주죠. 고양이, 그죠? 요게 우리 지시 형용사다. 요래 하면 되겠어요. 됐죠? 그러면 저것하고 기억, 지시하죠. 그래서 저 고양이 하면은 된다. 그렇죠? 지시 형용사 왔다. 자, 주어 앞에 딴 말로 명사 앞에 뭡니까? 관소지 세 가지가 꼭 와야 된다, 안 와야 된다? 와야 정확한 명사 표현이 된다. 한번 해석하고 넘어갑시다. Sleep이 뭐요? 동사지요. 잠자다. 맞죠? 그럼 누가 여기서 잠잡니까? a를 해석해봐요. a가 뭐예요? 한 마리 고양이. 요거 맞죠? the는요. 그 고양이. 요거 그지요? 나의 고양이. 나의 맞죠? 이 고양이. 이 맞죠? 저 고양이. 저 맞죠? 그래서 이 필요한 말을 하나씩은 꼭 갖다 놔야 된다, 안 갖다 놔야 된다? 갖다 놔야 된다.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우리가 지시 앞에 삼각형 한 번만 더 써봐요. 뭐 왔습니까? 관사. 그 다음에요. 소유격, 지시, 형용사가 기본으로 와야 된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죠? 자, 우리는 주어는 명사라고 왜 외쳐야만 합니까? 그 첫 번째 열매가 뭐였었죠? 주어는 명사다. 명사 맞죠? 명사인데 동사가 명사 자리에 올라면 뭐 해야 된다? 이렇게 ing를 해서 이름이 뭐였죠? 동명사로 오더라. 동명사 한 번만 또 터치합니다. 주어는 명사인데 이번엔 오직 명사네. 그죠? 오직 명사란 말은 동사 돼요? 동사 안 돼요. 땅 품사 아무것도 안 돼요. 오직 뭐만 된다? 명사만 됩니다. 이제 보세요. 요게 고양아, 양양아 요거 명사 맞죠? 명사 맞죠? 자, plays here. 고양이가 여기서 놉니다. 요렇게 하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고양이 쓰면 안 돼요. 그죠? 안 되죠? 필요에 따라서 한 마리 고양이가 필요하면 a를 갖다 놓고 a cat.
그 고양이면은 the cat 요걸 쓰고, 이 고양이면 this를 쓰고, 저 고양이면 that을 쓰고, 그의 고양이면 his를 쓰고, 나의 고양이면 my를 쓴다 이 말이야. 그죠? 요게 삼각형 맞아 안 맞아요? 맞죠? 요게 관사. 그 다음에 요거는 지시형용사, 요거는 소유격이었죠. 그죠? 관소지. 요렇게 반드시 명사에 와야 된다, 안 와야 된다? 와야 된다. 플레이가 뭐지요? 놀다 동사. 누가 놀지요? 예. 이 고양이가 노니까 주어고, 주어는 뭐다? 명사. 명사 고양이 왔었다. 그렇죠? 요 명사 고양이 앞에는 요런 말들이 꼭 온다. 요게 중요합니다. 동사는 주어 자리에 오나요? 못 오나요? 예, 못 가요? 예, 못 옵니다. 그렇죠? Swim, 수영하다 맞죠? 수영하다는 동사지요. 되나 안 되나요? 안 돼요. 이 swim 안 돼. 그렇죠? is가 뭔데? 이 다리가 동사잖아요. 그렇죠? 동사 앞에 주어잖아요. 그렇죠? 주어 자리에 동사 안 된다니까요. 동사는 주어 자리 못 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얘 swim이 수영하다 원래는 동사였지요. 그래서 ing를 붙어서 이제 주어 자리 왔어요. 그죠? 그래서 야가 주어는 명사니까 얘 이름이 뭐다? 동명사다. 이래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수영하는 것은 안전하다. 이래 하면 돼요. 동. Swim은 수영하다 맞지요? 수영하다 동사지요. Swimming은요, 수영하는 것, 이것을 이제 ing를 붙이면 swim 동사에다가 ing는 명사형이 된 거예요. 그럼 주어 자리, 주어는 뭔데요? 명사. 명사 맞죠? 주어 자리는 어느 거 쓸래요? 동사 쓸래요? 동명사 쓸래요? 주어는 명사니까 동명사. 그죠? 예, 2번을 쓰고 동명사는 모양이 어떻다고요? 예, ing 요렇게 되었었다. 요래 하면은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었죠. 그죠? 예. 감꽃마을 학생 여러분, 이것만 기억합시다. 동사가 뭐였지요? 뭐뭐하다. 기억나세요? 그럼 됐어요. 잘하신 거예요. 그 동사 누가예요? 누가? 누가가 뭐예요? 주어지요. 이걸 기억하시면 됐어요. 그럼 주어 특징이 있죠. 주어는 뭐지요? 명사. 주어 명사 맞죠? 주명이 그렇죠? 근데 명사는 명사만 쓰나요? 명사 앞에 뭐 써야 되나? 삼각형이 와야 되죠. 명사 수식은 이렇게 삼각형이 와서 삼각형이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더라. 맞죠? 삼각형이 뭐였죠? 관사, 소유격, 지시형용사. 앞으로 계속 반복됩니다. 반복이 없으면요, 내 것 안 돼요. 동사 원형 ing가 이게 뭐였죠? 주어 자리에 오면은 이게 뭐였죠? 현재 분사입니까? 주어 자리 명사지요. 그래서 동명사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명사가 그만큼 중요하다. 주어는 명사다 한번 하면서 외칩니다. 명사 앞에 삼각형을 꼭 써야 된다. 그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애썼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